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안녕하세요. 창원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복있는사람 안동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7장 37절로 52절의 말씀을 가지고 목마른 자들을 향한 주님의 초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의 배경이 되는 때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37절의 말씀을 보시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 명절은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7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때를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바로 그때는 초막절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구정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이번 설 명절은 온 가족들이 함께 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명절은 우리를 설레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흥분케 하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이런 명절이 있었습니다. 3대 절기라고 하는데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초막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지요. 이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억하며 장막에서 일주일간을 보냈습니다.
이 초막절에 중요한 것은 물입니다. 제사장들은 실로암 연못에서 길러온 물을 성전 마당에 세워진 큰 항아리에 가득 채웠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이 광야 생활을 하던 그들에게 물을 주셨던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죠. 또한 장막절은 이스라엘에서 추수가 끝난 뒤의 시기였는데 추수를 하기 위해서는 물이 중요했고 바로 이러한 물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앞으로도 풍성한 수확을 주실 것을 기대했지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서 물은 생명과 같은 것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임을 고백하는 절기가 초막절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때를 배경으로 하여 주님이 서서 외쳐 말씀합니다. 당시 랍비가 앉아서 가르쳤다는 것을 생각할 때 주님이 서서 외쳤다는 것은 주님께서 이 말씀을 얼마나 간절하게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간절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인간에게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이러한 목마름은 빈부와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많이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이런 목마름이 없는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인지 자신이 많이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많은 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은 이런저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할수록 더욱 갈증은 깊어지죠. 과학과 경제가 발달하여 인간의 삶이 윤택해지면 이런 갈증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인간의 영적인 갈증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갈증하는 인생을 향해서 말씀하지요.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리할 때 그 배에서 생수의 강, 즉 성령이 흘러넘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하시는 주님을 향해 참으로 그 선지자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고 하면서 서로 싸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을 잡고자 하는 사람까지 생겼지요.
더 안타까운 장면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이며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니고데모를 제외하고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영적인 면에서 어두웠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갈증하고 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높은 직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 가졌던 돈과 명예를 가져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갈증의 대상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세상적인 갈증이 아닌 영적인 갈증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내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갈증 말입니다. 세상에 그 모든 것이 있더라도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는 전혀 눈길을 주지 않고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해야 하는 그 사슴과 같은 갈증 말입니다. 이런 갈증을 느끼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초막절에 주신 풍성한 추수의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성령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도저히 견디지 못하는 영적인 갈증을 허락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주님과 함께하는 멋지고 기쁜 설 명절 되십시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